이천이십일 년 일월 대박 분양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위례자이더시티입니다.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 시간을 아끼는 정보를 공유하는 데 즐거운 미스터조이입니다. 아까 말씀드리는 대박 정보, 바로 위례자이더시티 분양 정보를 꼼꼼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먼저 입지입니다. 입지를 보시면 여기 위례자이더시티라고 보이시죠? 위례자이더시티. 여기 보시면 이 위례중앙역 있어요. 위례중앙역은 신사역부터 위례중앙역까지 열한 정거장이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착공 예정이고, 그리고 이십칠 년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 위에 위례선 트램이 보여요. 그리고 오 호선 마천역에서부터 복정역 팔 호선까지 총 열 개의 정거장이 있을 예정이고요. 여기는 이십일 년 올해죠? 올해에 착공 예정이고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여기가 위례 휴먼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상가들도 있고 여기에 차도 안 다니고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그리고 상가시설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걸어서 바로 이용할 수 있죠. 그만큼 입지가 좋습니다. 분양 일정입니다. 보시면 여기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일월 십일일 날 특별 공급, 그리고 십이일 날 일반 공급 일 순위, 십삼일 날 일반 공급 이 순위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례자이더시티 모집 인원입니다. 총 분양 가구 수는 삼백육십 가구입니다. 삼백육십 가구. 그 중에 특별 분양이 이백이십육 가구, 일반 분양이 오십오 가구예요. 확실히 위례자이더시티가 공공분양이다 보니까 특별 분양이 더 많은, 특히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백십구 세대로 일반 분양보다 거의 다섯 배 정도 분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칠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도 육십 세대로 거의 한 다 네 배, 일반 분양의 네 배를 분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양가 확인입니다. 제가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가져왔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은 보통상 삼십사 평형이라고 불리우고 있죠. 그래서 최저층 같은 경우는 칠억 삼천구백사십만 원, 평당 단가가 이천백삼십구만 원, 최고층 같은 경우는 칠억 구천백칠십만 원, 평당 단가가 이천이백구십만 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는 분양 분양가 자체보다도 보정된 분양가가 필요하죠. 제가 말씀드리는 보정가, 보정된 분양가라고 하는 것은 발코니하고 가구 패키지가 포함된 가격을 말합니다. 먼저 최저층이고요. 최저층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분양가에다가 더하기 발코니 육백구십만 원, 가구 패키지 팔백육십오만 원을 더해서 칠, 칠억 오천사백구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평당 단가가 이천백팔십사만 원이고요. 이 말씀드렸던 가구 패치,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바감, 바닥 마감재, 벽체 마감을 포함한 가격입니다. 제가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를 한 이유는 방마다 다섯 대가 있어야, 물론 해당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전매 제한이 십 년으로 돼 있지만 저희가 살기에도 나중에 차후에 봤을 때도 모든 방에 에어컨이 있어야지 그 집의 가치가 더, 주택의 가치가 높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구 패키지 풀옵션으로 해봤, 해봤고요. 그리고 최고층으로 가보시면 발코니 가구 패키지 가격 똑같고요. 보정된 분양가가 팔억 칠백이십오만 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당 단가는 이천삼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보정된 분양가를 알아본 이유는 필요 현금을 알아보기 위함인데요. 이렇게 표를 보시면 사실 요 빨 볼드체로 된 것들이 가장 중요한 금액입니다. 그렇게 해서 봤을 때 저희가 이제 이 위례자이더시티가 당첨이 되더라도 이 시기 때에 이 현금이 없으면 결국에는 큰 이자를 내거나 무용지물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십일 년 삼월 이일, 이일에 일억 육천백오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패키지가 일 년 오월 십일일 날 십 퍼센트의 중도금을 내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백육십만 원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 일 차부터 사 차까지는 성남시 관할이기 때문에 후기가열직으로 중도금이 사십 퍼센트 대출이 나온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은행 이자 우선은 계산하면 된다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오 차 때, 육 차 때가 이제 현금이 필요하잖아요. 이때가 칠천구백이십만 원, 그리고 또 이때 칠천구백이십만 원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입주 시에 이제 잔금을 낼 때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서 사월경인데요. 그때 일억 팔천백십만 원, 그리고 각종 세금 약 삼 퍼센트로 잡았을 때 이천삼백팔십만 원으로 했을 때 총 필요한 금액은 오억 이천사백칠십만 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우선 보수적으로 우리는 현금 구하는 계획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계산해 보았고요. 사실 여기서 뭐 국민 뭐 주택기금, 뭐 융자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감정가에 뭐 몇 프로 나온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사실 크게 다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보수적으로 이 정도 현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고 분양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도금 이자 같은 경우가 어떻게 계산됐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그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 회차 저희가 사 회 일, 이, 삼, 사 차 때 칠천구백이십만 원을 빌리잖아요. 사실 이 점 오 퍼센트 중도금 이자라고 했을 때 약 한 달에 십육만 오천 원씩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곱하기 사를 하면 바로 육십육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중도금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네 번에 걸쳐서 누적으로 쌓인다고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천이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근데 우리가 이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라도 이 청약을 지원하고 그 돈을 어떻게든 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으로 그 주변 시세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위에 평당가가 나와 있잖아요. 제일 낮은 게 삼천구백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일 높은 거는 뭐 사억 사천육백오십삼만 원도 있고 사천오백만 원도 있고 사천칠백만 원도 있고 사천만 원이 많죠. 특히 여기가 위례자이더시티 자리이기 때문에 요 근방을 봤을 때 약 사천만 원 정도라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평당 단가가 이천삼백만 원 정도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약 차익이 천칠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때 약 삼십 평이라고 하면은 한 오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물론 양도소득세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전매 제한이 걸리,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전매 제한이 걸리더라도 어쨌든 오억에 대한 시세 차익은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이 청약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그리고 또 돈을 어디서든 만들어서라도 당첨이 되고 나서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청약을 볼 때 사실 이제 두 가지를 하나 말씀드리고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어서 정리해봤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주택 적용이에요. 그리고 공공주택인데요. 제한, 전매 제한은 이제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당첨자 발표일 이후로부터 십 년간 재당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사 조 의거하여 이렇게 돼 있고요. 전매 제한도 주택법 시행령 제십삼 조에 의해서 십 년 동안 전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주택이기 때문에 이 주택이 당첨이 되면 거주 의무를 오 년간 채우셔야 돼요. 요 시행령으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집을 청약이 당첨되고 나서 원래 다른 주택들은 뭐 이 년, 뭐 거주 의무가 뭐 이 년인 것, 이 년인 경우가 많은데 이 년 살고 이거를 세를 주면서 그 금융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가 있는데 해당 주택은 공공주택 분양이기 때문에 거주 의무 오 년을 채워야 되는 거죠. 분양 공고를 보시면 공공주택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공공, 공동주택 분양가격 산정 등에 관한 규칙에 의거하여 사업 주체 및 분양가 주체가 제시하는 기본 마감재 수준, 바닥재, 벽지, 조명, 위생기기, 타일, 창호 등의 입주자가 직접 선택할 수 있고요. 시공할 품목군의 가격을 제외한 금액으로, 제외한 금액으로 공급받을 수 있다. 그래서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 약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분양가 대비 낮은 가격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해당 사항은 분양정보 파일에 칠 페이지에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고 진짜 자금이 진짜 오백만 원, 천만 원이라도 아쉬우신 분들은 이 옵션도 같이 확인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례자이더시티에 대한 분양 정보를 이모, 저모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제가 나름대로 정리한다고 정리했는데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귀한 시간 제 영상에 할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